트럼프 대통령이 베네수엘라 해안에서 마약과 트렌 데 아라과 갱단원들을 태우고 있는 이 선박을 미군이 파괴하는 영상을 공유했습니다. 한번 영상 못 보신 분들이 혹시 계실까 싶어서 저희가 준비를 해봤는데요. 지금 저 선박 보이시죠? 저게 지금 저 안에 11명이 타고 있고 그리고 지금 마약을 잔뜩 싣고 있는 겁니다. 제법 빠른 속도로 막 이동하고 있는데요. 근데 이 선박을 지금 계속 항공에서 찍고 있죠? 무슨 얘기입니까? 보고 있는 겁니다. 예, 위에서 보고 있는 거고요. 폭파시켰습니다. 저렇게 미사일이 날아가서 눈 깜짝할 사이에 지금 폭파시킨 겁니다. 이 장면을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공개를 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트루스소셜의 글과 함께, 장문의 글과 함께 이 영상을 직접 공개를 한 겁니다. 국제 해역에서 미사일 한 발 맞고 모든 게 다 튕겨져 나가고 불길에 휩싸이면서 탑승객 11명 전원이 사망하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해당 선박에 트렌 데 아라과 마약 테러리스트 11명이 탑승하고 있었다. 이 미국으로 오던 중에 산산조각 났다. 베네수엘라에서 미국으로 마약 가지고 오다가 산산조각 났다는 거죠. 트럼프 대통령은 트루스소셜에 이 트렌 데 아라과는 니콜라스 마두로의 통제하에 운영되는 지정된 외국 테러 조직이다. 미국과 서반구 전역에서 대량 살인, 마약 밀매, 성매매, 폭력 및 테러 행위를 저지르고 있다. 미국 전국에 퍼져 있습니다. 트렌 데 아라과. 트럼프 대통령이 불법 체류 범죄자들을 제일 먼저 범죄자들부터 내보내겠다라고 했을 때 가장 먼저 이야기했던 조직 중에 하나가 바로 트렌 데 아라과입니다. 이 트렌 데 아라과 이 조직은 지금 미국 전국에 퍼져 있는데 이들이 불법적으로 마약 밀매, 인신매매 이런 것들을 하면서 엄청난 자금을 쌓아놓고 있다 보니까 조직을 굉장히 키워놓은 것으로 지금 파악이 됩니다. 무기를 막 소총 같은 무기들을 들고 다니면서 아파트 막 점거하고 이런 모습들이 공개가 됐었죠. 어찌됐든 간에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공습으로 미군은 피해를 입지 않았다. 이 공습이 미국으로 마약을 반입하려는 모든 사람에게 경고가 되기를 바란다. 조심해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이는 트럼프 대통령이 올해 초 군대에 이 같은 작전을 수행하도록 승인한 이후 카르텔에 대한 최초의 공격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지역은 코카인의 주요 수출지이긴 한데 초기 발표에서 해당 선박에 밀수가 하려고 했던 여기에 싣고 있었던 마약이 어떤 종류의 마약인지는 공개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8월 말 유도미사일 구축함 3척과 해병대원 4,000명을 베네수엘라 해안에 배치를 한 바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베네수엘라의 이 좌익 독재자 마두로는 수백만 명의 민병대를 동원하고 침공이 임박했다. 미국이 베네수엘라를 지금 침공해 오려고 한다 그러면서 뭡니까?
민방위 동원령이라고 하나요? 약간 동원령을 내리고 난리를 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2013년부터 집권해온 쿠바 지원 실세 마두로를 마약 카르텔의 두목이자 법의 심판을 피해서 도망친 범죄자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마두로 체포로 이어지는 정보에 대해서는 5천만 달러를 주겠다고 지금 현상금까지 걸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지난 1일 월요일이죠. 마두로는 카리브해에서 해군력을 증강하고 있는 가운데 미국이 베네수엘라의 정권 교체를 추진하고 있다면서 비난했습니다. 이거는 내정 간섭이다 이거죠. 그런데 <laughs> 미국은 내정 간섭이란 말 필요가 없다는 건 왜냐하면 정권으로 인정을 안 하니까. 예, 그냥 집단, 마약단체, 예, 마약 밀매 조직, 카르텔 이렇게만 지금 지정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마두로는 카라카스에서 기자, 공무원 및 군복을 입은 군 간부들에게 그들은 군사적 위협을 통해 정권 교체를 추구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지난주 유엔에서 그의 정부 대표가 한 발언을 반영한 겁니다. 마두로는 베네수엘라는 지난 100년 동안 우리 대륙에서 목격된 것 중 가장 큰 위협에 직면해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요. 이런 상황은 전례가 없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마두로는 베네수엘라가 완벽하게 준비돼 있고 미국으로부터 위협에 굴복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도 말했습니다. 근데 어디 뭐 두고 볼 일입니다. 진짜 굴복할지 안 할지. 여러분들이 카다피를 기억을 하실 텐데 카다피 같은 경우에는 유엔에 직접 가가지고 연설을 아주 기가 막히게 했죠. 예, 큰 소리 빵 쳤습니다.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비참하게 죽었습니다. 예, 비참하게 죽었습니다. 유엔 연설 할 수 있죠. 네. 하지만 본인 삶의 끝은 본인도 모르고 있을 것이다. 뉴욕 포스트는 정부 소식통을 인용해서 2일 공습과, 그러니까 어제 있었던 공습과 관련해 마두로의 공포 통치가 끝나고 있다 이렇게 보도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서반구 안보를 위한 역사적 사명은 이제 막 시작일 뿐이다 이렇게 당국자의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자, 지금 미국의 해병대와 해군이 지금 이제 공해상으로 나가 있는데 이것을 뭐 베네수엘라를 직접 침공하기 위해서 이렇게 병력이 나가 있는 게 아닙니다. 4,000명 병력 가지고 지금 뭐 몇백만 명 모여 있는 사람들하고 싸운다는 아무리 화력의 차이가 난다고 해도 직접 들어가서 싸울 생각이 있어서 그렇게 하는 거는 아닙니다. 정말로 전면전을 벌릴 것 같았으면 다른 방법으로 갔겠죠. 예, 다른 방법으로 갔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하는 작전은 뭐냐면 방금 보신 이 영상처럼 미국으로 들어오는 마약 밀매를 멈추게 하는 작전을 벌이고 공포를 주는 거죠. 예. 마두로 정권에 공포를 주는 것이고요. 예. 그리고 또 하나의 신호를 주는 것인데 반정 세력에 대해서 희망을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두로 정부에 반대하고 있는 반정부 세력들이 내부에서 들고 일어날 수 있게끔 하는 그러한 작업을 진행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 것이 맞겠습니다.
결국 미국이 직접 침공할 필요 없이 이렇게 베네수엘라 앞바다만 막고 있어도 베네수엘라 안에서 내부에서 반란이 일어나거나 뭔가 혁명이 일어날 수 있게끔 해주는 것이죠. 이 작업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국에서 지금 오고 있는, 중국에서 멕시코로 오고 있는 마약을 단속하는 작업, 오늘 첫 뉴스로 말씀드렸던 그러한 내용들, 이러한 내용들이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게 되면 결국에는 돈줄이 마르게 되죠. 이 마약 카르텔은 뭐 돈줄이 마르면 충성할 사람들이 없습니다. 어차피 5천만 달러 현상금 노리고 배신할 놈들은 얼마든지 나올 수 있다. 지금부터는 시간 싸움이다. 시간 싸움. 지금 이러한 작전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것이다. 저희가 좀 지켜보고 결과를 또 얘기해야 되겠습니다만, 어찌됐든 그렇습니다.